네, 믿고 듣는 수의사들의 수다, 믿수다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가 상당히 인기가 있는 종이죠. 예, 어떻게 인형들은 이렇게 그래도 그나마 비슷한 아이들을 다 이렇게 구해오시지?
이거
말티즈입니다. 리트리버입니다. 웰시코기입니다. 푸들입니다.
오백 원을 많이 넣고 뽑으신 것 같아요.
아, 저 길 가다가 보면, 네, 어이 귀여워.
딱 집게. 예.
오늘의 주제는 시쭈입니다. 우리가 견종에 대한 내용을 알려면 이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이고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고 알아야죠.
음, 알아야죠. <laughs> 네.
재미없지만 학교 때도 제일 재미없었지만 역사. 역사를 알아야 됩니다. 근데 강아지들 역사는 좀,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역사를 알면 이 개가 더 소중해 보이니까요.
음, 네.
예.
어떤가요?
자, 시츄 같은 경우는 중국 황실의 사랑을 상당히 많이 받았다라고 해요. 특히 우리가 아는 서태후.
음, 아, 진짜 나쁜 사람.
아, 사치의 아이콘. 라사압소라고 하는 품종이 있습니다. 그 라, 그렇죠.
조금 더 크죠, 시쭈보다는.
그 라사압소 품종과 페키니즈라고 하는
네.
아,
품종이 같이 교배 잡, 어, 교잡으로 만들어진 게 이제 시추인데, 중국인들이 사자를 상당히 선호한다고 해요. 더 사자를 닮게끔 시추라는 황실개를 이제 만들어내게 된 거죠.
그쵸. 사실 저는 시추를 보면 너무 귀여워서 <laughs> 이게 사자다 막 이런 의미는 생각을 못
음.
그렇죠.
했었어요.
<laughs>
성격은 완전히 다르죠. 네.
사자랑은 다르죠.
완전히 다르죠.
<laughs>
제가 이제 보, 이 지인이나 누군가가 강아지를 좀, 나 강아지 키우고 싶은데 어떤 견종을 키워야 돼? 그러면 키우지 마고. <laughs> 넌 안 돼. 넌 키우지 마. 넌 아직 준비가 안 됐어고. <laughs> 가장 먼저 그 다음에 이제 유기견 뭐 좀 봉사활동 좀 다녀봐.
그렇죠. 음,
그리고 아 그래도 만약에 이렇게 좀 견종으로 추천을 하면 뭘 키우는 게 좋아 라고 할 때 시츄 키우라고 하죠.
좀 조용하죠.
음, 조용해요.
네. 음.
문제 행동 때문에 의뢰가 들어오는 경우도 덜한 견종이라고 들었어요.
음.
정말이에요?
제가 오랫동안 행동 클리닉을 하고, 그리고 세나개, 어, 이거 타 방송 얘기해도 되나요? 네, 이비에스 세상에 나쁜 개는 땡땡, 거기에 지금 한 사 년째 하고 있거든요.
예.
생각해보니까 시츄를 단 한 번도 안 갔어.
음, 그러게. 시츄 나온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시츄를 촬영을 단 한 번도 안 했고요. 저희 병원에 문제 행동으로 시츄가 온 적이 없어요.
한 마리도요.
한 마리도. 그러니까 얘네들이 시츄가 아예 문제가 없다라는 게 아니라 문제가 있어도 이렇게 진짜로 상담을 받고 트레이닝을 받고 가끔은 약물 처방을 하고 할 정도로는 아니다.
오.
어느 정도는 그냥 보호자가 컨트롤 할 수 있을 정도의 문제 행동을 보인다.
음. 시추만큼 고집이 센 종이 없더라고요.
쟤네 고집 세요.
황소고지.
네. <laughs>